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리가 가볍다, 머리가 무겁다. 오늘은 어떤 관용구를 배울까요? 오늘은 머리가 가볍다, 머리가 굳다, 머리가 굽다, 머리가 크다, 머리가 깨다, 머리가 무겁다, 머리가 복잡하다. 머리가 가볍다. 각 단어의 뜻을 살펴보면 머리, 사람이나 동물의 목 위의 부분, 생각하고 판단하는 능력. 가볍다, 무게가 일반적이거나 기준이 되는 대상의 것보다 적다. 그럼 머리가 가볍다는 무슨 뜻일까요? 마음이나 몸의 상태가 개운하고 상쾌하다. 머리가 가볍다. 푹 자고 일어났더니 몸도 머리도 가볍다. 명상을 하거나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하면 머리가 가벼워질 거예요. 머리가 굳다. 각 단어의 뜻을 살펴보면 머리, 사람이나 동물의 목 위의 부분, 생각하고 판단하는 능력. 굳다, 무른 물질이 단단하게 되다. 머리가 굳다 의 뜻을 보면 일. 사고방식이나 사상 따위가 완고하다. 이. 기억력 따위가 무디다. 머리가 굳다. 머리가 굳다 보니 젊은 세대를 이해하기가 어렵네요. 예전과 다르게 머리가 굳어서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요.
머리가 굳다, 머리가 크다. 각 단어를 살펴보면 머리, 사람이나 동물의 목 위의 부분, 생각하고 판단하는 능력. 굵다, 보통의 것보다 부피가 크다. 크다, 사람이나 사물의 외형적 길이, 넓이, 높이, 부피 따위가 보통 정도를 넘다. 관용구로 쓰일 때는 성장하여 어른이 되다 라는 뜻이 있어요. 머리가 커졌다고 혼자서도 잘한다. 그해 가을 아버지는 여러 자식이 함께 보라고 두꺼운 책 다섯 권으로 묶여있는 삼국지 한 질과 또 머리가 굵어진 두 형을 위해 한국 문학 전집을 사오셨다. 머리가 깨다. 각 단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머리, 사람이나 동물의 목 위의 부분, 생각하고 판단하는 능력. 깨다, 생각이나 지혜 따위가 사리를 가릴 수 있게 되다. 관용구로 쓰일 때는 뒤떨어진 생각에서 벗어나다 라는 뜻으로 사용해요. 우리 할아버지는 머리가 깬 분이셔서 나이에 비해 생각이 열려 있으시다. 그 말을 들으니 머리가 깨는 것처럼 모든 것이 명확해졌다. 머리가 무겁다. 각 단어의 뜻을 살펴보면 머리, 사람이나 동물의 목 위의 부분, 생각하고 판단하는 능력. 무겁다, 무게가 많다, 크고 중대하다, 신중하고 조심스럽다. 관용구로 쓰일 때는 골이 아프고 기분이 좋지 못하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오후 내내 컴퓨터를 했더니 머리가 무겁다. 지난 유월부터 사업을 시작했다. 내가 하고 싶어 시작한 일이지만 하면 할수록 머리가 무겁기만 하다. 머리가 복잡하다. 각 단어의 뜻을 살펴보면 머리, 사람이나 동물의 목 위의 부분, 생각하고 판단하는 능력. 복잡하다. 일이나 감정 따위가 갈피를 잡기 어려울 만큼 여러 가지가 얽혀 있다. 복잡거리어 혼잡스럽다. 관용구로 쓰일 때는 고민이 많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요즘 들어 머리가 복잡해 한숨만 나온다. 이 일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참으로 머리가 복잡한 일이 아닐 수 없다. 오늘은 머리가 무겁고 머리가 복잡해요. 이런 관용구를 배웠어요. 여러분 오늘도 꼭 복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